이 영상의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며 전문적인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. 증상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세요. 갑자기 쓰러지는 기립성 저혈압 생각보다 위험합니다. 오늘의 1분 건강. 앉았다 일어설 때 또는 오래 서 있을 때 갑자기 어지럽고 눈앞이 깜깜해지면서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? 이는 단순한 피로가 아닌 기립성 저혈압이나 일시적인 뇌혈류 감소 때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40대 이상에서는 이러한 증상으로 인해 갑자기 쓰러질 경우 낙상으로 인한 골절 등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위험이 높습니다. 이를 예방하기 위한 핵심은 바로 혈액순환과 혈관 건강관리입니다. 그럼 바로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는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입니다. 이 식품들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혈액이 끈적해지는 것을 막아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죠. 시금치, 케일 등 녹색 잎채소의 풍부한 비타민 K는 혈액, 응고 및 혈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, 그리고 급격한 자세 변화를 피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습관으로 활기찬 하루를 보내세요.